자, 여러분들 놀랍게도 쌉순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모두 다 잘생긴 저희 덕분이겠죠. 박수 한번 칩시다. 다이도 쌉이루. 아쌉 구독자 성비 원래는 97대 3이었습니다만 현재 구독자 성비 95대 5입니다. 박수 한번 칩시다. 쌉순이가 두 배 는 거야. 박수 한번 칩시다. 역대 최고의 쌉순이 비율이야. 이게 다 잘생긴 나 때문이겠지? 그렇지. 아니 내가 롤만 안 하면은 쌉순이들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롤이 원래 성비가 한 99대 1 정도 되잖아, 그지? 내가 롤이 아니고 뭐 남캠이나 그지? 다른 걸 하게 되면은 쌉순이 비율은 압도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점 여기서 증명이 되면서 우리 모두 박수 한번 더 칩시다.
다음 순서는?
누가 의식하고 있는데 까불고 있냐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아, 딱밤! 사스포춘! 좋차네! 사스포춘 간다! 죽여!
처치했습니다.
의식하고 있을 땐 건드리는 거 아닌데. 야, 지금 뭐야?
학살 중입니다.
먼저 쏘지.
사랑비가 내려와. 오야미 하나 잘 먹고 가요.
미안해 정말이야.
어우, 시원하다! 하나 플래시! 위플래시! 하나
처치했습니다.
다시 돌아가시면서! 야, 저 자식 궁 잘못했다! 바보야 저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우, 사랑비가 내려와! 하나 달렸어! 바보! 하나 사랑비가 내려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뒤졌다. 여길 들어온다고? 죽어?
쏠려살이 없어. 금방일
죽어! 여기 여기! 아니, 아우, 시원하다 너. 그렇지? 뒤져. 어디갔어 얘? 뭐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얘 어디 플래시 썼었나? 사랑비가 내려와! 딱밤! 마무리! 안돼! 스타트골! 하우르체! 끌어!
딱밤! 어우, 시원하다! 돌아가도 맞게 돼 있어! 그렇지! 딱 보자! 이것에 딱밤! 아, 랭크에서 따라해야 되냐고? 당연히 따라해야지. 너 챌린저 가기 싫어? 너 금화 가기 싫어? 무조건 따라해야 이기지. 어허, 이건데! 딱밤! 진짜 그냥
학살 중입니다.
사스포스님이 학살 중! 독사온. 안녕하십니까, 김두한 선배님. 선배님께서 저희 일을 계속 방해하시는 것 같았어요. 오늘 다 끝내러 온 겁니다. 용서하십시오, 선배님. 한 몇 달간 입원하시게 될 겁니다. 아, 하나! 살아있어. 아, 딱밤이 엉나다. 펄펄 살아있어. 이빨 빠진 사스포춘이 아니라 펄펄 살아있어. 간다. 아우, 시원하다. <laughs> 요네 뒤져버리기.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
쌈낭비가 내려와. 하나 딱밤이야 뒤져. 하나 딱밤 한 대 맞고 정신 차려야지. 아우, 좋다 여러분들. 딱밤 딱밤. 사스포츠. 아이고, 어서오시고. 아우, 시원하다. <laughs> 제대로 걸렸어, 야. 쌈낭비가 내려와. 딱밤 딱밤 뒤져, 야. 아우, 강타. 오잉 온다. 왔어. 아, 이 자식 나 노렸어. 하지만 나 피했다, 이 자식아. 어우, 뭐야, 나 궁극혀냐? 딱밤이요! 쌈낭비까지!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역시 유리천장을 부쳐내는 사스포촌이었습니다. 사스포촌은 이제 원딜이 아니라 정글입니다. 정글로 가십시오. 오잉, 캐리. 자르바님, 미포 정글한테 숨도 못 쉰 거 진짜 괜찮아? 그렇죠? 리얼 키키. 레어 키키. 진까지? 그렇죠? 미드님 AD 가능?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은 누가 만들고 이러고 있다. 내가 만든다. 하드 캐리 들어가요. 하드 캐리의 주인공은 바로 쌈무대.
밴들 정찰대원 티모 보고드립니다.
자, 주먹! 칼날부리 방어한다 실시. 바로 돌변해버리기.
성까지
중대장님이라고 해야지. 야야야, 어느 쪽이야? 왔다! 쌈무대 왔어요! 아우, 좋다, 여러분들 뛰죠! 1킬이요! 왔어요! 쌈무대!
늘 정찰대 하루하루가
왔어 왔어 왔어. 예식 왔어. 안 보인다. 난입해 쌈모데이 야매 하나 이 맛이야. 하나 죽어. 뭔 따봉질이야. 뒤져버려. 쌈모 왔어요. 다시 왔어 쌈모. 죽어. 넌 죽어야 돼. 아, 이게 또 안 죽어? 죽어! 아, 저게 또 안 죽네. 미치겠네 이거. 야야야, 쌈모대 있긴 해. 침착하게 되게. 야, 쌈모대 왔다. 죽어! 죽었냐? 안 돼, 너! 죽었지! 그렇지! 쌈모대! 아니, 쫄병이 무슨 대위한 오더를 하고 있어 이거. 왔구나. 의심 없이 먹도록. 드디어 왔구나. 쌈모데이는 여기에 잠복 근무 중이었다. 트롤링 아이고? 쌈모데이가 여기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이다. 어우야미! 하나! 쌈모데이 출동한다! 마이볼! 죽어! 쌈모! 하나 더? 내놔. 내놔. 내놔! 하나? 응, 은시야. 하나? 여기 숨어주면서 하나?
제압되었습니다.
걸려들었어! 넌 내가 데려간다! 죽어! 죽어! <laughs> 어우, 좋다, 여러분들! 시작되었습니다. 쌈모데이 2번! No! 나는 레오도 잘 들어. 이 게임 이기려면. 그럼 이길 수 있어.
버섯 향기가 제일 좋아요.
<laughs> 아니, 왜 극단적으로 나오지? 아니, 네가 트롤이 왜 되는데 갑자기. 오, 이 자식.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가 딱.
어우, 야매야! 하나! 실명! 너도 죽어! 죽었냐? 간다! 쌈!
처치했습니다.
모! 내가 널 구하러 왔다. 쫄지 마라. 쌈모데이가 있다. 이런. 야, 좋다.
당신입니다.
가자. 야, 지하골 내 거야. 어우, 씨. 오, 죽어, 지금. 마이볼! 쌈모! 기돌려. 갈 거야. 기돌려. 아니, 리안들이 뽑고 확실하게 해야 돼. 중대장 판단을 믿도록. 그리고 다나카 좀 써줄래? 야, 요즘 군대 이거 말 안 되네 이거. 군기들 너무 해이해졌는데 지금? 좋았어. 야, 돌격해! 밟았어! 야, 밟았어 이거! 그렇지, 걸려들었어! 다시! 야, 버섯 겁나 많어! 이거야! 죽어! 실명이야! 마이볼! 아우, 그렇지! 싸보네! 오씨! <laughs>
모두가 잘한다.
목표를 포착했다. 어우, 야매! 어우, 오, 다행이다, 그래도.
이름을 써놨어.
왔어. 야, 뭐야. 걸려들었어. 왔어! 이라샤이마세! 쌈모데이! 야, 좀 맞아줘! 중대장을 시켜! 지원 세력 온다, 이거.
최고야.
안 온다. 다음에 온다. Oh, shit. 버섯 밟았어! 죽어! 조졌어! 뭐야! 죽을 줄 알았어! 나이스 샷! 조이 죽었어! 조이 죽었어! 펑! 쌈모데이 출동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져! 쌈모데이 후방 침투! 이것이 쌈모데이의 침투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뭐야, 들켰냐?
버섯이 버섯 할 거래도. <laughs>
은신? 아, 쌈모 들켰어요! 죽었냐? 간다!
적을
아, 그렇지! 쌈모! 쌈모는 5대1로 싸워도 한 명 데려간다. 쌈모데이 여기서 대기한다.
쪽에 봉사할 것을 부탁합니다.
은신, 뭐야? 텔포를 타고 누가 이동했는데? 왔다! 이라샤이마세! 버섯파리! 하나! 그렇지? 저 잘한다! 여기가 너희들의 지옥이야! 다 죽어라! 그렇지! 하나! 아! 아, 너무 아쉽다! 가자. 오, 뭐야. 야, 조졌다! 오우, 쉣! 도망가야 돼. 오! 버섯 밟고 뒤져라! 아하! 뒤졌어! 조에! 나대다가! 싸바돈, 온! 야야야, 이거 말 안 돼! 쌈모데기가 있는데! 막아야 돼! 이거 안 되지. 버섯 밟고 다 그냥 품이 박살났다, 얘네? 어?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내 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아우! 씨발, 겁나 들어왔네, 이거. 아니, 못 끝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야, 밀어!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쌈모데이의 진정한 분노였습니다. 쌈모데이 완벽한 캐리. 다시. 니달리님 정신 못 차리고 정글 했던 거 괜찮? 니달리 먹을 또 부시고 싶네. 니달리님 팀원한테 트롤된 거 괜찮? 티모 잘했네요. 키키가. 니달리님 니값한 거 괜찮? 우리 팀에 잘하는 데 하나 없어서 괜찮?